혹시 거울을 보며 아, 나도 이제 나이 들었네 하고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얼굴에 늘어나는 주름, 뻣뻣해진 관절, 예전 같지 않은 체력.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진짜 나이를 말해주는 것 같아 우울하신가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겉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 바로 당신의 심장에서 발끝까지 뻗어 있는 혈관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훨씬 더 늙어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상상해 보세요. 깨끗하고 탄력 있는 20대 혈관은 마치 넓고 막힘없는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산소와 영양분을 실은 혈액이 시속 100km로 쌩쌩 달리며 온몸 구석구석을 활기차게 만듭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50대, 60대가 되면 이 혈관 고속도로는 점차 좁아지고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곳곳에 찌꺼기가 쌓여 혈액의 흐름은 거북이처럼 느려집니다. 이게 바로 동맥경화입니다. 이 막힌 혈관은 단순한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 치명적인 사고를 일으킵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이 오고 심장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옵니다. 발끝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결국 괴사가 시작될 수도 있죠. 게다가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혈관 노화는 치매와도 깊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50대 이상 성인 10명 중 8명이 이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이 고혈압약, 고지혈증약, 당뇨약에 의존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약들은 땜질식 처방일 뿐 근본적인 혈관 노화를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약을 먹어도 혈관은 계속 늙어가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멍하고 무겁거나 손발이 자주 저리거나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한 증상을 겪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미 당신의 혈관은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그동안 몰랐던 혈관 회춘의 진짜 비밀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방법은 값비싼 약이나 어려운 수술이 필요 없습니다. 매일 아침 단 15분 아주 간단한 루틴만으로 여러분의 혈관을 20년 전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속 고속도로를 다시 깨끗하고 탄력 있게 만드는 비법입니다.
저는 지난 30년간 수많은 심혈관 질환 환자들을 치료해 온 심장 전문의 이성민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알아낸 약 없이도 혈관을 젊게 만드는 기적의 아침 루틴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노화의 두려움에 떨지 않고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관 노화의 주범으로 콜레스테롤이나 기름진 음식만을 떠올립니다. 물론 이것들이 혈관에 찌꺼기를 쌓이게 하는 원인이 되는 건 맞지만 이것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혈관 노화의 진짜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원인은 바로 혈관의 딱딱해짐, 즉 동맥경화입니다. 이 딱딱해진 혈관은 시간이 갈수록 탄력을 잃고 결국 온몸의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우리 몸의 혈관은 마치 고무호스와 같습니다. 젊고 건강한 혈관은 부드럽고 탄력이 있어 심장이 뿜어내는 혈압의 변화에 맞춰 유연하게 늘어나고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잘못된 생활 습관이 반복되면 이 고무호스는 점점 딱딱하게 변합니다. 더 이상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지거나 혹은 작은 충격에도 쉽게 손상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제가 치료했던 한 환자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서울에 사는 78세 박찬홍 할아버지는 10년 넘게 고혈압 약을 복용하셨습니다. 약을 매일 챙겨 먹는데도 혈압은 좀처럼 잡히지 않았고 자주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운 증상에 시달리셨죠. 병원에서는 만성 고혈압 진단을 내렸지만 저는 할아버지의 생활 습관을 면밀히 관찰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아침 루틴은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벌떡 몸을 일으켜 차가운 물 한 잔을 벌컥 들이키고 이어서 뜨거운 커피를 마시는 것이었죠. 그리고 곧바로 거한 아침 식사를 드셨습니다. 이 아침 식사에는 때때로 주스와 같은 액상과당 음료도 포함되어 있었죠. 이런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사실은 혈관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있었습니다. 기상 직후 우리 몸은 잠에서 깨어나면서 혈압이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이때 갑자기 차가운 물이나 뜨거운 커피를 마시면 혈관은 급격하게 수축하면서 혈압을 더욱 올리게 됩니다. 이미 딱딱해진 혈관에는 그야말로 폭탄을 던지는 것과 같은 행위인 거죠. 실제로 미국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기상 직후 30분 동안의 혈압 변동성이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을 크게 높인다고 밝혀졌습니다. 또한 하버드 대학교 보건대학원 연구팀은 혈관의 탄력성 저하가 심장질환의 주요 예측 변수임을 확인했습니다.
이 연구들은 단순히 혈압 수치가 높은 것보다 혈압이 급격하게 오르내리는 변동성이 더 위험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이 충격적인 사실을 듣고 제 조언에 따라 아침 루틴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기상 직후 침대에 앉아 천천히 발목과 손목을 돌리고 팔다리를 쭉 펴는 심장 깨우기 스트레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의 찬물 대신 미리 받아둔 따뜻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아침 식사로는 혈관을 부드럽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통곡물과 견과류, 베리류를 추가하셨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한 달 만에 할아버지의 혈압은 이전보다 훨씬 안정되었고 더 이상 아침에 어지러움을 느끼지 않으셨습니다. 3달 뒤에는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여 고혈압 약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혈압계 숫자만 보는 게 전부가 아니었어? 내 혈관이 이렇게 젊어질 수 있다는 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혈관 건강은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 몇 개로 판단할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의 탄력성을 회복하고 혈압 변동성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혈관 회춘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바로 당신의 아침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은 제가 수십 년간의 연구 끝에 완성한 혈관을 20년 젊게 되돌리는 기적의 아침 루틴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혈관을 20년 젊게 되돌리는 기적의 아침 3단계 루틴을 단계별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하며 효과를 확인한 과학적 근거가 탄탄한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아침 20분만 저를 따라해 보세요. 많은 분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벌떡 몸을 일으키거나 굳어있는 몸으로 곧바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갑작스러운 움직임은 혈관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밤새 편안히 쉬던 심장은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맞춰 혈액을 더 빨리, 더 세게 뿜어내야 하고 혈관은 이를 감당하느라 급격하게 수축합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는 매우 위험한 습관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잠에서 깨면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침대에 누운 채로 이 루틴을 시작하세요. 발끝을 이용해 원을 그리며 천천히 돌려주세요. 발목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 부위입니다.
두 팔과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리고 털어주세요. 마치 모세혈관의 먼지를 털어내는 것처럼 가볍게 흔들어주면 혈액이 온몸으로 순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누운 채로 무릎을 세워 좌우로 천천히 넘기며 몸통을 비틀어 주세요. 척추 주변의 근육과 혈관을 부드럽게 풀어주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5분 스트레칭만으로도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고 혈관의 탄력을 서서히 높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몸이 어느 정도 깨어났다면 침대에서 일어나세요. 그리고 냉장고에 차가운 물 대신 미리 받아둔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준비하세요. 밤새 우리 몸은 땀과 호흡으로 수분을 많이 잃습니다. 이로 인해 혈액은 끈적끈적해지고 점도가 높아집니다. 이 상태에서 차가운 물을 마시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여 혈압이 치솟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는 이른 아침 혈압 급상승이 뇌졸중 위험을 높인다고 경고하며 갑작스러운 체온 변화를 피할 것을 권고합니다. 미지근한 물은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소화 기능을 활성화하며 몸의 신진대사를 높여줍니다. 특히 따뜻한 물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아침에 마시는 미지근한 물 한 잔은 보약보다 낫다고 강조합니다. 마지막 3단계는 바로 아침 식사입니다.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영양분을 공급하는 황금 음식 조합을 소개합니다. 메인 재료는 오트밀입니다. 오트밀은 혈관 청소부라고 불릴 만큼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오트밀의 풍부한 베타글루칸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끈적한 젤 형태로 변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흡착하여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오트밀과 같은 통곡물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최대 20%까지 낮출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보조 재료로는 견과류와 베리류가 좋습니다. 오트밀만 먹기 심심하다면 견과류와 베리류를 추가하세요. 견과류의 풍부한 불포화지방산 즉 오메가3와 오메가6는 혈관 벽의 염증을 줄이고 탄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호두와 아몬드가 좋습니다. 미국 영양학회 저널에 실린 연구는 견과류 섭취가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한다고 보고했습니다. 베리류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혈관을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영국 킹스 칼리지 런던 연구팀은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혈관 기능이 크게 개선되었음을 밝혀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추천하는 레시피는 간단합니다. 오트밀에 따뜻한 우유나 물을 부어 불린 뒤 호두와 아몬드를 잘게 부어 넣고 블루베리나 라즈베리를 얹어 먹는 겁니다. 이 완벽한 조합은 혈관을 부드럽고 깨끗하게 유지해 줄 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빵이나 밥을 드시는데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혈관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혈관을 살리는 황금 음식 조합으로 식단을 바꿔보세요. 이 3단계 루틴을 매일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의 혈관은 놀랍도록 회춘할 것입니다. 제가 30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그리고 앞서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는 비싼 약이나 특별한 치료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아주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관을 근본적으로 되살릴 수 있는 기적의 솔루션입니다. 첫째, 잠자리에서 시작하는 5분 스트레칭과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혈관에 시동을 걸어주세요. 아침에 급하게 몸을 일으키지 마세요. 침대에 누워서 팔다리를 가볍게 흔들고 몸통을 비틀며 혈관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차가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 주세요. 이 작은 습관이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것입니다. 둘째, 혈관을 청소하는 황금 음식 조합을 아침 식단에 추가하세요. 이제 빵이나 흰쌀밥 대신 오트밀과 견과류, 베리류로 아침을 시작하세요. 오트밀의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을 흡착하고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 염증을 줄여주며 베리류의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식단만으로도 여러분의 혈압은 물론 전반적인 신체 활력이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셋째, 아침에 찬물로 샤워하거나 모닝커피를 마시는 습관은 이제 그만하세요. 이 두 가지 습관은 혈관을 급격하게 수축시켜 혈압을 위험 수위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대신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커피는 아침 식사 후 30분 뒤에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러분, 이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 여러분의 몸은 놀랍도록 달라질 것입니다. 더 이상 혈압 때문에 좋아하는 음식도 마음껏 못 드시거나 늘 머리가 무겁고 어지러운 증상에 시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병에 대한 불안감에서 벗어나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손주, 증손주가 태어나더라도 쌩쌩하게 안아줄 수 있는 건강을 선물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이 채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혼자만 알고 있는 비법이 아닌 다 함께 건강을 지켜나가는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저질환을 갖고 계신 분의 경우 의학적 조언을 위해 병원 방문을 요하며 모든 실천과 식이요법은 개인의 판단과 책임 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감사합니다.